뭐라는 거야? 뭐라는 거야? 어?
애기요! 애기요! 응?
그래서 차 빼주면 되죠?
저 밖에 그 장애인 주차칸에 그 까만색 그 빼 타줘요?
근데요. 근데요?
근데요라니 씨발 남의 자리에 차를 세웠으면 전화번호라도 갖다. 어, 이 개새끼가 어른이 말?
어, 지금
아, 기다려!
그냥 음성 합성을. 어이.
어이!
아이!
꼬랭이 같은 차 타고 있는 거 감히 어디 내 앞길을 막느냐?
어이? 어이가 없네 개새끼가.
뭐야?
뭐야? 뭐야? 했다 어쩔래?
했다 어쩔래? 뭐? 개새끼 아가리 빰딱을 확 찢어버려 이거 어디다 대고. 어, 저 칼빵이 있네? 하나 둘 셋 넷 다 여 육 학년이냐?
예.
차 빼 이 개새끼야 바빠.
얘는 씨.
집에 따뜻한 물 안 나오냐? 좀 씻고 다녀라 이 개새끼야. 더러운 새끼야. 저 병신은 뭐하고 서 있어? 아, 저 개새끼 씨발 진짜. 야, 씨발놈 일로 와봐.
엄마.
따라와 이 개새끼야.
음, 얼마나
아유 씨발. 야, 저 봐, 저 봐, 저 봐. 내가 차 줬다 대지 말랬지, 씹새끼야. 차 저기 될래 안 될래? 어? 대답 안 해?
예이씨 나쁜 놈! 야이씨! 잠깐! 아이고 개새끼!
어쩔라? 씨발. 어? 아유, 씨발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 아유, 이 씨발놈이. 그러니까 이 개새끼야 말을 들으라고, 말을 들으라고. 저기 차 빼, 차 빼. 눈깔 착하게 뜨고 다녀. 확 죽여버리기 전에 이 씨발놈.
예.
얘는 그냥
음, 죽여볼랑.
음 죽여볼라면
아.
아빠 이 새끼야!
여보세요.
욕을!
같은 야! 자!
어? 뭐래, 이 씹새끼.
얘는 그냥 음성을 그냥.
아니, 씨발, 어떤 차가 못 나간다고 지랄이야, 이 씨발 새끼가.
얘야. 예. 넌 잡히면 죽었단다.
저 새끼가 쳐 돌았나? 야! 너 나한테 시비 거냐, 지금?
난 너무 싸우고 싶어 미치겠어. 아이고 난. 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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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
따라와, 이 개새끼야.
아이고 난, 아이고 난, 아이고 난. 야, 이 새끼야!
이 새끼 아직 정신 못 차려, 일로 와.
응애는.
오늘도 안녕맨이야. 찹쌀탕수육.
Hello, ladies.